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이자 방송인으로 활약 중인 이찬원의 우리가 잘 몰랐던 8가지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는 맑고 깨끗한 음색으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을 얻었고 따뜻한 마음과 성실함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입니다. 오늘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의 숨은 이야기를 차례차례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학생 시절부터 이어진 트로트 신동입니다. 1996년 울산 울주군에서 태어난 이찬원은 또래와 달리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즐겨 불렀습니다. 학교에서도 노래 잘하는 아이로 유명했고 학생 시절 KBS 전국 노래자랑에 여러 차례 출연해 우수상, 최우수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이처럼 학생 신분으로 전국 규모 무대에 여러 번 서본 경험은 큰 자산이 되었고 훗날 대형 오디션에서도 당당히 노래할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송해 선생님과의 특별한 인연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만난 송해 선생님은 어린 이찬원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훗날 송해 선생님은 제게 할아버지 같은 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MC와 참가자의 관계를 넘어 어린 소년에게 든든한 멘토이자 마음의 버팀목이 된 것입니다. 2022년 KBS 편스토랑에서는 송해 선생님의 생신을 맞아 사골을 16시간 고아 국물을 내고 그 국물로 미역국을 끓여 대접했습니다. 송해 선생님은 크게 감탄하며 기뻐했고 시청자들은 그의 정성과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송해 선생님이 세상을 떠난 뒤 그는 방송에서 눈물을 보이며 내게는 할아버지이자 영원한 스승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이 인연은 그가 지금처럼 진심을 다하는 가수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미스터 트롯으로 전국적인 스타가 된 것입니다. 2020년 TV조선 미스터 트롯은 그의 인생을 바꾼 무대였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맑고 또렷한 음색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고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최종 순위는 3위였지만 그는 누구보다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찬또배기라는 애칭은 이때 생겨났으며 이후 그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그의 이름은 각종 포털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내렸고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닌 국민아들 같은 존재로 대중에게 각인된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방송인으로서 성장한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가수 활동을 넘어 방송인으로도 성장했습니다.
불후의 명곡, 톡파원 25시, 옥탑방의 문제아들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MC와 패널로 활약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긴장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점차 자신만의 톤을 만들며 안정적인 진행과 차분한 리액션으로 시청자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특히 게스트를 편안하게 만드는 능력과 센스 있는 멘트로 이찬원이 진행하면 안정적이다라는 평을 얻었고 2024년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진행자로서 확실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제 그는 트로트 가수뿐 아니라 방송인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바쁜 스케줄과 수면장애 고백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이찬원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각종 방송과 공연, 행사 요청이 쏟아졌고 불과 몇 달 사이에 신인 가수에서 국민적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여러 프로그램을 오가며 녹화를 하고 주말마다 전국 투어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한 달 스케줄이 30개가 넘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쉴 틈 없이 바쁘게 움직이던 그는 결국 몸과 마음에 무리가 왔습니다. 그가 직접 방송에서 고백한 것처럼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의 수면장애를 겪게 된 겁니다. 새벽까지 뒤척이다가도 다음날 아침 일찍 스케줄을 소화해야 했고 피곤한 몸으로 다시 무대에 올라야 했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고 의사의 권유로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실을 방송에서 솔직하게 털어놓자 많은 팬들은 놀람과 동시에 깊은 공감을 보였습니다. 늘 밝게 웃는 모습 뒤에 이런 고통이 있었구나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오히려 그를 더 이해하고 가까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그는 지금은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수면장애를 극복했다고 밝혔습니다. 스스로 건강관리에 힘쓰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되찾으며 조금씩 회복한 것입니다. 이 경험은 그가 단순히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만 받는 스타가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힘들고 지쳐가는 순간을 겪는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가 팬들에게 진솔한 이야기를 숨기지 않고 나눈다는 점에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는 꾸준한 기부와 선행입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사람입니다. 2021년에는 소아암과 백혈병 환아들을 돕기 위해 기부했고 어린이 환자들의 치료비 지원에도 적극 참여했습니다. 2023년에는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이웃들을 위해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 사실은 그가 직접 알리지 않았고 팬들은 언론 보도를 통해 뒤늦게 알게 되어 오히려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2025년 3월에는 자신의 고향인 울산 울주군을 포함한 경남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또다시 1억 원을 쾌척했습니다. 고향이 피해 지역 중 하나였기에 이 기부는 더욱 특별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더욱 뜻깊은 점은 그의 공식 팬덤 찬스도 함께 기부에 참여해 선한 영향력을 사회 곳곳으로 확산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사회에 따뜻한 변화를 일으키는 청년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는 팬들과의 소통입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교감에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공연장에서 팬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거나 팬카페와 SNS를 통해 자주 마음을 전합니다. 그의 공식 팬덤명은 찬스로 2020년 팬 투표를 통해 정해졌습니다. 이 이름에는 찬원의 것과 기회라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팬덤 색은 로즈골드로 지정되어 세련되면서도 따뜻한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팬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기부와 봉사에도 적극 참여하며 긍정적 팬 문화의 모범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찬원은 늘 찬스 덕분에 내가 있다는 마음을 표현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는 앞으로의 비전과 꿈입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노래와 방송을 통해 국민과 오래도록 함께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MC와 방송인으로서도 활동 영역을 넓히며 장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려 합니다. 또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음악과 따뜻한 위로를 전할 수 있는 곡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가 되고자 합니다. 이찬원의 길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앞으로 더 많은 무대와 이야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던 이찬원의 8가지 비밀을 살펴봤습니다. 그는 학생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고 송해 선생님과의 인연을 통해 진심을 다하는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으로 스타덤에 올랐고 방송인으로서도 입지를 다졌습니다. 수면장애를 극복한 진솔한 고백, 꾸준한 기부와 팬들과의 교감까지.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심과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응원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대세TV 얼굴을 눌러주시면 구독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